오늘의 체크잇은 4월 이벤트 당첨자 발표와 5월 이벤트 공지를 같이 하겠습니다. 우선 4월 이벤트는 작년에 리뷰했던 무선 이어폰 에어포스팟을 3분께 드리기로 했는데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리뷰 참여 댓글은 제가 올린 KT M모바일 요금 소개하는 영상에 달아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다른 곳에 달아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KT M모바일 영상에 달린 댓글로 추첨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벤트를 계속 진행하는 이유가 이벤트도 하면서 제가 올린 다른 영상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다른 영상에 이벤트 댓글을 부탁드리는 거니 조금 번거롭지만 잘 확인하고 달아주세요. 그럼 5월 20일 12시까지 KT M모바일 영상에 달린 댓글을 commandpicker.com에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3가지 색상이 있어서 3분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65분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추첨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당첨되신 분은 시그널 보내님이시고요. 트와이스 팬이신가봐요. 그리고 두 번째 당첨되신 분은 정도윤 님입니다. QCY 영상을 보셨다고 하는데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당첨되신 분은 엑소 팬이신가봐요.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당첨 축하드리고요. 제 메일 공대생77gmail.com으로 주소와 전화번호를 보내주시면 바로 제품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5월달 이벤트로 드릴 제품은 제가 이전에 리뷰했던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인데요. 코인 SE7이라고 가격은 9만원 정도인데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 아마존에서 판매 1위를 했던 제품이라 구매해서 써본 제품이었는데요. 실제로 사용해봤을 때 노이즈 cancelling도 잘되고 음질도 괜찮은 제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어폰이 있어서 그런가 막상 사용은 잘 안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도 리뷰할 때 2주간 써보고 거의 안 써봤기 때문에 거의 새거나 다름없는데요. 노이즈 캔슬링 무선 헤드폰이 필요하신 구독자분이라면 이 헤드폰 이벤트를 꼭 참여해주세요. 성능이 정말 괜찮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이 영상이 아닌 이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코인 se7 리뷰 영상에 5월 이벤트 참여합니다 라는 댓글과 함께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혹시 몰라서 밑에 링크도 남겨놓겠습니다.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체크잇이었습니다.